조금 빡세게 하셔야 돼요. 지금 보면은 시간이 십이월, 일월, 이월, 삼, 삼 점 오 개월 남았네요. 필기, 필기, 필기 약 사 개월, 실기, 실기 약 이 개월. 아, 이 정도면은 가능은 해요. 전업이면 가능해요. 이게 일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. 거의 일하면서는 불가능해요. 일하면서 일 회 실기 합격 타겟팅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. 만약에 진짜 합격했다? 천재입니다. 진짜 천재입니다. 내 눈으로 난 안 보면 난 안 믿거든요. 일하면서 육 개월 안에 필기, 실기, one shot one kill 했다? 물론 존나 운이 따르면 존나 쉽게 나왔어. 예를 들어서. 그러면 될 수도 있겠죠. 근데 일하면서 육 개월 안에 불가능합니다. 솔직히. 서울대 전기과 나왔으면 내가 모르겠는데. 자, 그러면은 최소 이 정도 지금 남았다. 음, 아침 일곱 시 정도에는, 자, 제일 중요한 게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에요. 육 개월 동안 술 X, 친구 X, 가족, 부모 X, 뭐 휴대폰 X, 육 개월간 다 끊어야 됩니다. 술 먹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 리듬이 끊어져. 리듬이 끊어집니다. 일단 육 개월만 딱 참으세요. 규칙적으로 하셔야 돼요. 아침 여덟 시, 아침 여덟 시나 아홉 시부터 도서관, 도서관보다는 저는 독서실을 추천합니다. 도서관하고 독서실은 달라요. 도서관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그냥 책 보고 다중이용시설이고, 독서실은 딱 혼자만의 공간이 있죠. 혼자서 집중을 해야 돼. 단 하루도 틀어지면 안 돼. 항상 루틴을 일정하게 가져가야 돼요. 공부의 흐름이 끊겨버리면은 그냥 좆대는 아홉 시, 여덟 시부터 독서실 가가지고 혼자서 공부 시작하는 거예요. 밥을 적게 먹고, 밥 적게 먹고, 잠 옵니다. 그리고 한 여섯 시 정도까지, 십팔 시죠. 십팔 시 정도까지 공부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저녁 간단하게 먹고, 헬스, 운동, 운동 일 점 오 시간 규칙적으로 하셔야 돼요. 규칙적으로 육 개월 정도는 중요합니다. 운동을 안 하면요, 이 체력이 안 되면 계속 졸고 앉아있기가 힘들거든요. 공부는 엉덩이로 하는 거예요. 엉덩이로. 저도 그랬어요. 한 달 정도 내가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계속 잠 오고 막, 아, 막 공부도 잘 안 되고 오히려 공부가 안 돼. 운-, 몸이 헬스를 해야지 공부가 머리가 더 잘 들어와요. 어. 그래가지고 일 차를 필기를 딱 시험 보잖아요. 필기 시험 딱 보면은 가채점을 하잖아. 객관식이기 때문에 그날 바로 합불 여부를 내가 알 수가 있어. 가채점을 하면. 합격했다라는 가정하에 그날 딱 하루 쉬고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실기를 해야 돼요. 그 다음 날 바로 실기 공부 시작. 그 다음 날부터 바로 해야 돼요. 쉬면 안 돼. 쉬면 그날 딱 하루만 쉬고 객관식에서 한 육십오 점 합격, 육십오 점 정도로 합격 가능합니다. 합격하실 겁니다. 이하오님은. 이하오님은 딱 육십오 점으로 딱 하니까 선생들 다 똑같이 얘기해. 똑같이 얘기해요. 이게 오리엔테이션이에요. 어떻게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거냐. 뭐라 하면은 딱 실기 사월 말에 딱 시험 보시면요, 두 달 정도면요 딱 적당하거든요. 세 달, 네 달 동안 하면은 공부가 루즈해집니다. 지루하다고. 두 달이면 딱 적당합니다. 두 달 동안 전업일 때 이야기입니다. 왜냐하면은 아니 전업이 아니면 이렇게 공부를 못하죠. 못하죠. 아침 아홉 시에 출근을 해야 되고 저녁에 퇴근을 해야 되는데 아침 여덟 시, 아홉 시에 도서관 독서실 가가지고 저녁 여덟 시까지 공부를 할 수 없잖아요. 전업 수험생일 때만 이게 가능해요. 제가 진짜 일하면서 이거를 공부한다. 진짜 일하면서 근데 진짜 딴 사람 있으면요, 내 진짜 천재라고 생각합니다. 일 년 안에 땄다면. 내가 눈으로 안 봤기 때문에 딴 사람이 뭐 일하면서 내가 땄다, 솔직히 난 잘 못 믿겠어 그거를. 몰빵해야 돼요. 하백님, 전기기사 기출문제 이십 개년 이십 회독 이상 할 자신 없으면 시작도 하지 마세요. 스트레스만 쌓입니다. 아, 그렇죠. 각오를 좀 단단하게 하셔야 됩니다. 질질 끌어가지고 이거는 안 돼. 이건 질질 끄는 시험이 아니에요. 모든 시험이 다 마찬가지예요. 자격증, 전기자격증뿐만 아니라 다른 기사 자격증도 다 마찬가지예요. 질질 끌어가지고 내 뭐 되는 놈 못 봤어. 딱 그냥 육 개월 딱 미친 듯이 자꾸 하는 거지. 자격증도 그렇지만 인생도 그런 거예요. 딱 내가 어떤 마음을 먹었으면 뭐든지 간에 쇳불도 당김에 빼라는 말이 있잖아요. 아, 이 년 삼 년 동안 막 질질 끄는 게 아니야. 뭐든 마찬가지예요. 뭐 자격증 따는 것도 마찬가지고, 뭐 집을 사는 것도 그렇고, 뭐 사람이 뭔가 뭘 하겠다라고 이제 뭐 마음을 먹었으면 그게 진짜 추진력이에요. 추진력. 사람의 추진력. 유튜브 맨날 하겠다. 아, 유튜브 해야 되는데, 유튜브 해야 되는데 맨날 말만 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. 일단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하루에 네 시간만 해도 매일 하면 돼요. 하루에 네 시간 좀 공부 약한데 한 일곱 시간은 해야 되는데, 최종은 한 일곱 시간 정도? 네 시간 좀 약해. 최종 선생님이 잘 가르쳐요. 제가 최종 선생님, 제가 여러 선생님 좀 봤거든요. 최종 선생님이 좀 진정성이 있어. 진정성이 있고 혀가 조금 짧은 거 제외하고는 전혀 뭐 저는 못 알아들을 정도도 아니고, 최종 선생님이 진짜 좀 선생 같아. 돈 냄새 안 나고 또 재밌어요. 강의가 재밌어. 혀가 좀 짧으시긴 한데 작년에 겸업으로 했는데 바로 병 느끼고 기능사로 턴. 아, 굴뚝님 겸업으로는 힘들어요. 전업일 때 이야기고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여건이 된다면 이제 전업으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어, 그냥 육 개월 정도, 팔 개월 정도 공부하실 때는 가능하면 이제 유튜브, 특히 이제 철피디 종합편성 보시는 거는 좀 반대입니다. 자격증 취득 오로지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. 오로지 그것만. 유튜브를 보시는 거는, 자격증 공부하는 거는 뭐 직접적으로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공부는 내가 하는 거예요. 공부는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 간혹 이제 동기부여 영상은 볼 수 있어요. 공부 동기부여 영상. 근데 유튜브를 너무, 너무 많이 보는 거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음, 공부하는 데는. 자, 격일제 기사하면서 옛날 옛적에 일 년 만에 따셨어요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유, 대단하십니다. 격일제 기사하면 또, 또 다르죠. 그거는 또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또 있으니까. 일근직 하면은 자격증은 좀 힘들고, 좀 힘들고. 이 년 만에 땄는데 누가 물어보면 육 개월 만에 땄다고. 그러니까 거짓말이잖아. 아, 그죠. 근데 그렇게 해야지 나의 헤게모니가 올라가는 거예요. 그렇게 말하는 게 맞아요. 한 삼 년 공부하고 땄는데 그렇게 말하면 쪽팔리니까.